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어, 목요일 저녁인데요. 어, 갑오징어 밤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어, 어제 그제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음, 낚시를 포기했었는데요. 오늘은 다행히 바람이 거의 없네요. 날씨 좋습니다. 오늘 물대상으로 열두 물인데, 열두 물인데요. 음, 여섯 시 반 정도가 간조였습니다. 어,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 음, 이제 초들물에서 중들물 사이 정도 되겠네요. 일단 늘 그랬듯이, 늘 그렇듯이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집어등을 켜놓고 채비를 마쳤습니다. 어, 지금부터 어, 자정 열두 시 거의 만조 때까지 어, 낚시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에깅 전용대 팔 점 육 피트 M로드입니다. 이천오백 번 릴에 합사 일 점 오 호. 어, 채비는 버림봉돌 채비죠. 스냅돌에, 스냅돌에 십 호, 봉돌 사 호, 디오디오 에기, 고등어 에기로 오늘 밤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요즘 갑 오징어들 잘 잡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어, 오늘도 이 포인트에 갑 오징어가 있고 에기에 반응을 한다면 어, 얼굴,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어, 처음 낚시하던 곳에서 어, 한 시간 반 정도 집어등을 켜놓고 낚시해 봤는데요. 어, 입질 한번 못 받아 봤네요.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어, 주변에 다른 분들도 한 네 분 정도 낚시를 하셨는데 반응이 없다고들 하셔서 다들 철수하셨습니다.
어, 저는 뭐 철수하기는 좀 그래서 그래도 손맛을 봐야 될 것 같아서 포인트를 이동해 봤습니다. 어, 이곳은 가로등 불빛이 좋으니까 집어등을 따로 켜지 않고 낚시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지금 영상으로는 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가로등 불빛이 은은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제가 어, 늘 말씀드리지만 있으면 나옵니다. 어, 처음 하던 곳에서는 어, 갑 오징어들이 없어서 안 나온 것일 뿐입니다. 왔다. 오케이. 우짜. 오호. 아, 오늘 첫 수네요. 어, 사이즈 괜찮습니다. 왔다. 오케이. 와, 얘는 작다. 오늘 두 번째 녀석인데요. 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에기에 살짝 붙어 있었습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이런 녀석들이 많이 나왔죠. 이 녀석은 일단 킵해 놓고 이따 철수할 때 어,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이 녀석들 놔주면 다시 <laughs> 어, 잡혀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일단은 킵해 놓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왔다. 어, 이 녀석 사이즈가 괜찮네요.
오늘 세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지금 믿기지 어렵겠지만 믿, 믿으실 수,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말이 <laughs> 믿기 어렵겠지만 지금 연타로 어, 세 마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사이즈 괜찮죠? 좋습니다. 왔다. 오, 쭉 가져가네. 아, 이 녀석도 작네. 어, 괜찮네. 쭉, 오, 괜찮네. 사이즈 괜찮죠? 어, 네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입질을 시원하게 에기를 가져가는 입질을 했습니다. 놔. 그리고 방금 봉돌이 뜯겨버려서 봉돌을 삼 호로 교체했습니다. 좋습니다. 왔어. 와, 입질 시원시원합니다. 자, 오, 사이즈가 괜찮네요. 다섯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와, 좋습니다. 왔어, 왔어, 붙었어, 붙었어.
자, 아이고, 이 녀석은 작네. 여섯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이 녀석은 어, 낚시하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에기를 이렇게 붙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킵해 놓겠습니다. 있다. 아닌가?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살짝 붙어있네. 우와, 와, 사이즈 좋다. 어, 사이즈 괜찮죠? 음, 좋습니다. 여덟 번째인가? 몇 번째인지 <laughs> 모르겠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십육 분인데요. 어, 지금 물때가 거의 만조인 것 같습니다. 어, 만조에서 정조 시간 정도 되겠네요. 어, 그리고 아까, 어, 일곱 번째, 여덟 번째가 아니었네요. 일곱 번째 갑 오징어가 나오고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어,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음, 오늘은 열 마리 채우고 싶었는데, 어, 반응이 없네요. 지금 물이 멈춘 것 같으니까, 어, 조금 쉬었다가 날물로 바뀌면 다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한 시? 한 시 정도나 한 시가 조금 넘어서 까지 낚시해 보고, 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오케이.
어, 오늘 여덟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지금 아까 낚시하던 곳 빠지 위로 올라와서 어, 던져봤는데 이 녀석이 나왔네요. 그리고 지금 물이 어, 날물로 바뀐 것 같습니다. 붙어있나? 왔다. 오케이. 이 녀석은 약간 의심나는 끈적함이 있어서 어, 로드를 살짝 들어봤는데요. 에기를 <laughs> 가져가 버리네요. 음. 오늘 아홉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오늘 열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방금 카메라를 잠시 꺼놨는데요. 바로 입질이 들어와 버리네요. 오케이. 사이즈가 고만고만한 사이즈네요. 왔다. 우와, 이 녀석은 아, 어쩐지 하, 쭈꾸미가 한 마리 나왔네요. 정말 끈적한 느낌이었습니다. 나는 오늘 필요가 없어요. 대상어종이 아니에요. 왔어. 와, 시원하네 입질이.
오, 사이즈 좋다. 오늘 열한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방금 쭈꾸미, 쭈꾸미가 나오고 다음 캐스팅에 에기를 시원하게 가져가네요. 와, 사이즈 좋습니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입질이 시원시원하네요. 오늘 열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좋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어, 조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빠지 위인데요. 어, 화면으로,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제가 지금 캐스팅한 곳이 어, 반대, 반대편에 있는 가로등 불빛 어, 주변으로 캐스팅을 해서 지금 갑오징어를 어, 낚아 올리고 있습니다. 왔어. 붙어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있죠. 어? 이 녀석은 여러분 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전에 어, 올린 영상에서 봤던 그 새로운 갑오징어입니다. 모양 자, 이 무늬 모양 자체가 틀리죠. 이게 일본, 어, 정확한 이름 모르겠는데 일본 무슨 갑오, 갑오징어라고 하는데 어, 여기도 나오네요.
보시면 약간 음, 다르게 생겼죠. 우리가 흔히 잡고 있는 갑오징어와는 다르게 생겼습니다. 잘 보이시죠? 자식이 여기까지 넘어왔어. 어? 귀엽네요. 어우, 이 자식이 성질은 붙어있나? 아이고, 어? 낙지네요. 어쩐지 끈적하더라. 음, 오늘 마지막은 낙지가 나왔습니다. 어, 제 영상을 <clears throat> 예전부터 쭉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낙지는 웬만하면 킵하는데요. 아, 이 녀석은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딱 세발 낙지 사이즈네요. 현재 시간이 한 시 십구 분인데요. 어, 낚시를 계속하면 몇 마리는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처음 낚시했던 포인트에서 꽝을 치고 두 번째로 옮긴 포인트에서 어, 갑 오징어들이 나와줘서 제법 손맛을 봤네요. 어, 사실 오늘 저의 컨텐츠는 집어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 집어등을 켠 포인트에서는 꽝을 쳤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가로등 불빛이 너무 좋죠. 어, 갑 오징어 포인트에 이렇게 좋은 가로등 빛이 있으면 굳이 집어등을 켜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켜셔도 상관은 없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 가로등 불빛이 좋은 곳에서는 따로 집어등을 켤 필요 없이 어, 가로등 불빛에 의지해서 낚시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으로 가로등 불빛이 잘 어, 나오지 않았는데요. 어, 제가 갑 오징어를 잡은, 잡았던 곳이 다 가로등 불빛의 경계선 부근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가로등 불빛이 좋으면 어, 그 가로등 불빛 경계선을 어, 집중적으로 공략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어, 지금 보시면 두 번째 포인트에서 처음 낚시했던 곳인데요. 어, 이곳에서 몇 마리를 뽑고 나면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같은 포인트라도 옆으로 이동해서 낚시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집어등에 대한 음, 이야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진실의 방입니다. 이 이상한 갑오징어 이 녀석까지 포함하면 어, 열세 마리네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기, 기존의 갑오징어와 틀리, 다르게 생겼죠. 지느러미 옆에 흰 줄도 있고, 이 녀석 개체가 이게 성체인지 아니면 작은 어, 녀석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작으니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두 마리 있었는데, 아, 이 녀석 계란 사이즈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이 녀석인가? 어, 이 녀석 같습니다.
아, 나머지 녀석들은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죠. 물 한번 갈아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